불러봐. 언니 어디 있어? 얘들아, 언니 어디 있어? 언니 어디 있어? 빨리 셋이 달려. 달려 달려.
언니 찾아야지, 언니. 언니 어디 있어?
언니 어디 있어? 언니 어디 있어? 언니 어디 있어? 이모야. <laughs> 안나, 언니 어디 있어? 언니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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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개가 좋아하는 여자. <laughs> 개가 좋아하는 여자. 잘했어. 혼내줘. <laughs> 우리 언니한테 오지 말래잖아. <laughs> 이상하다 이러겠다. 이상하다 이러겠다. <laughs> 저 언니 맨날 왜 내 차지였는데. <laughs> 이제 가까이 와도 뭐라 그런다, 그치? 그래, 잘했어. 그렇게 좀 해. 루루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. 제가 그래야지 얌전한데. <laughs> 이뻐라.
얘 난리 났다.
루루한테 그러지 말래. 루루 일어나. 루루 일어나. 루루. 루루야 제발 일어나. <laughs> 그치? 루루한테 그러지 말고 편 먹는 것 같아. 하얀 애들 흑가백 적이야 적. 와, 대단하다. <laughs> 쫓아가는데 이제? <laughs> 루루만 나와. 이리 와. 이리 와, 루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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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나. 아니, 루루 이리 와. 스윗. 안나라 그랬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루루.